저는 뭐 <clears throat> 어제 첫 공연 했고요. 내일 또 이제 공연을 하는데 또 내일도 첫 공연이라고 생각하고 하고 있고요. 예, 매일 끝날 때까지 마지막 공연까지 늘 첫 공연이라고 생각하고 매일 연구하고, 예, 좀 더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께서 더 나은 다웃파이어를 만날 수 있을지 그걸 고민하면서 항상 매일 첫 공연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. 누나는 어제도 제가 누나한테 많이 혼났고요. 노래는 배워도 배워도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정말 열심히 가르쳐주신, 그리고 작은 거 하나까지 정말 잡아주시는 우리 김은조 감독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예, 진짜 이게 달라요. 많이 달라요. 진짜 뮤지컬을 예전에 안 해본 것도 아니지만 한 10년 만에 해보니까 이게 그전에는 뭐 그냥 뭐 이게 다른가? 뭐 노래 다 똑같은 거 아니야? 이런 생각을 갖고 했었던 것 같은데 많이 달라요. 진짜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 뭐 안쓰럽다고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나이가 지금 제일 많기 때문에 이게 몸을 많이 써야 되는 그런 역할이라 좀 안쓰럽다. 저렇게 그래서 좀 안쓰럽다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했고요. 저희 애들도 이제 다음 주에 와서 이제 전부 다 볼 거고, 예. <laughs>
그래서 뭐 관객들한테 뭐 어떤 기운 얻으셨거나 뭐 그런 게 있는지 네, 듣고 싶습니다.
일단 <clears throat> 제가 지금 콘서트 중이에요. 전국 투어 콘서트 중인데 많이 달라요. 그냥 진짜 콘서트 제가 제일 처음에 콘서트 할 때 그때 그 떨림보다 10배 정도 많이 떨리는 것 같고 무서운, 무대 올라오기가 너무 무섭고 사실 바로 직전보다도 무대 시작하기 한 3시간 전서부터 무섭기 시작하는데, 야, 살면서 이런 긴장감과 그리고 이 끝났을 때 이런 감정을 내가 누릴 수 있다라는 거, 느낄 수 있다라는 거, 이거 자체가 내가 굉장한 행운아구나. 이거를 난 정말 특별하구나. 이거 느낄 수 있구나. 이 긴장감과 이 두려움을 내가 느끼면서 이게 정말 행복한 스트레스가 아닌가. 정말 행복한 스트레스 많이 받았고요. 공연과는 제 개인 공연은 주로 이제 뭐 제 개인적인 노래나 임창정의 팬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호흡해 주시는 거지만 여기는 이 작품을 보고 저 하나가 아니라 우리 많은 배우님들, 스태프 여러분들 이 작품을 보러 와주시는 어떤 한 권의 책을 보러 와주시는 분들이잖아요. 거기에 제가 이제 일원으로서 이렇게 참여를 해서 그 톱니바퀴가 돌아가는데 그 하나의 톱니바퀴, 여러 톱니바퀴 중에서 한 개의 톱니바퀴, 그 임무를 수행을 하는 게 이렇게 커다란 이 행복한 스트레스, 부담 이런 건지 이번에 하면서 다시 한번 느꼈고요. 예전에 10년 전에 제가 했을 때는 그런 걸 미처 몰랐었던 것 같아요. 그냥 뭐 정신없이 막 했었던 것 같은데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뭔가 좀 이제 조금 뭔가 우리 제일 처음 인사말에도 있지만 예술을 이제 조금 이렇게 알아가는 그런 느낌? 어제 정말 끝나고 나서 마음속으로 야, 감동이었어요, 진짜. 와, 펑펑 울었어요, 진짜 마음속으로. 대단하다, 옆에 계신 분들.